불과하고 이제 많이 뭐 전국적이고 세계적인 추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촌면이 많이 인구가 줄어서 이렇게 섬마화되어가는 부분이 상당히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진하는 것이 내촌 도시개발 사업이 좀 규모 있게 그래도 저 많은 인구 유입이 가능할 수 있도록 규모 있게 추진하고자 하는 그런 부분인데, 그게 속도감 있게 진행이 돼서 그 추진되는 과정이 그냥 좀 눈에 쏙 들어올 수 있도록 진행이 좀 좋으면 되는데, 그렇게 했으면 좋을 텐데 사업 자체가 그러지 못한 부분 좀 답답하시겠습니다만 좀 기다려 주시고 또 믿고 포천시를 믿고 좀 기다려 주시고 그렇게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 다만 내리 이 시내에 주차장이 부족하다는 거는 늘 건의가 됐었고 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제시를 합니다. 면사무소 앞에 하천을 복개하는 방법도 있고 또 별도의 장소에 이렇게 설치하는 부분도 있는데, 저는 오늘 이렇게 들어오면서 요 건너편 체육관 건너편 부지 있지 않습니까? 요 바로 건너편에 하천 건너편의 부지, 이런 것을 그 앞에 상가의 어떤 1층 뭐 좀 진입이 가능한 부분에 상가를 사서라도 이 뒤에 오는 이 부지, 이게 하천 부지가 좀 껴 있더라고요. 하천 부지가 껴 있고 이렇게 농사 짓는 부분이 있는데 권역으로 보면 이쪽이 아주 상당히 좋은 권역 같아요. 그렇죠? 시내 모든 일정 부분 확보를 해서 주차장을 만들면 뭐 행사를 해도 좋고, 그래서 그거를 면장이 좀 심도 있게 우리 그 지역의 대표님들하고 상의를 해서 진입하는 부분이 없으면 요 택시부 옆에 있는 교량 하천을 조금 더 복개해서 글리 진출입할 수 더 많은 부분을 복개하면 그건 유수의 흐름상 바람직하진 않은 거니까 진입할 수 있는 부분 정도 복개를 해서 이 토지를 매입하는 거, 매입해서라도 주차장하고 복합적인 어떤 공간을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주시면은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이번 추경에라도 담아서 속도감 있게 추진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것들을 좀 의논해서 하나의 어떤 안을 저희한테 건의 주시면은 그걸 적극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오늘 첫 번 또 구정 설 진행 후 첫 번째 공감 소통 간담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뭐 한 2시간 정도 걸쳐서 2시간 정도 이렇게 남짓 하는 이런 간담회에서 많은 말씀, 모든 말씀 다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이런 부분이 또 말씀 듣고 또 수시로 제가 내촌면 내리사업, 도시개발 사업도 그렇고 주차장 관련한 사업 관련해서 그런 의견을 좀 모아주시면은 뭐 열흘 후도 좋고 다음 주도 좋고 조찬 간담회를 통해서 한 번 더 의견 나누는, 그리고 그런 것들이 3월 달에 있는 추경에 꼭 반영될 수 있도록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정말 이게 한 분 말씀 듣고 어떤 그 요식행위로 말씀 듣고 또 이렇게 진행하고 그런 부분이 아니라 소통과 신뢰의 시민 중심 포천을 만들겠다는 민선 8기의 시정 철학을 또 꼭 구현해내기 위해서 항상 듣고 또 들을 겁니다. 많은 말씀 듣고 그것이 정책으로 이렇게 가다듬어져서 또 추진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나가겠다는 말씀에 다짐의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공감소통 간담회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수시로 이런 시민들의 말씀을 많이 듣는 시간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같이 해주신 우리 서과석 의장님, 포천시 의회 의원님들 감사드리고 윤충식 도의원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간략하게 우리 서과석 포천시 의회 의장님 말씀 듣고 오늘 간담회를 좀 종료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장시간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날씨도 추운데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또 오늘 단체장님들, 이장님들께서 말씀 주신 내용에 대해서는 충분히 우리 집행부와 소통을 하면서 문제 해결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혹 저희가 이렇게 간담회나 어떤 자리를 가게 되면 의원님들 칭찬보다는 많은 질책을 받는데요. 거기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고요. 그리고 저희 6대 의회에서는 지금 의원님들이 잘 안 보이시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넓은 마음으로 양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교육을 우리 의원님들이 열정을 갖고 교육을 지금 많이 받으러 다니세요. 그래서 많이 안 보이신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내촌뿐만 아니라 지역구를 떠나서 의원님들이 항상 준비를 하고 여러분들이 주시는 의견에 대해서 민원에 대해서 해결하려고 애쓰고 계시니까요. 조금 좀 못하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좀 채워주시고 저희하고 함께 채워가면서 문제를 해결나갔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6대 의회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실망시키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오늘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진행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이 말씀은 드려야겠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 듣고 이렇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꼭 하실 말씀 있으신가?